안녕하세요, 이쿠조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동일 패널 사용 루머 바로 전해드립니다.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 에스 이십사 울트라와 동일한 오엘이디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글과 애플은 자사 최신 스마트폰 픽셀 나인 프로와 아이폰 십육 프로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급하는 최신 엠 십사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삼성은 항상 자사의 플래그십 갤럭시 폰에 가장 뛰어나고 가장 밝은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해왔습니다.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도 동일한 엠 십사 오엘이디 패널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됐으나 디스플레이 전문가 로스 영은 보고서에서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비용 절감을 이유로 엠 십사보다 이전 세대인 엠 십삼 패널을 사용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패널은 M 시리즈로 불리는 재료 세트로 만들어집니다. 오엘이디는 자체적으로 빛을 내는 발광 소재를 통해 영상을 표현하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각 소재 조합으로 성능과 수명이 결정되고 뒤에 붙은 숫자가 높을수록 고성능, 고품질을 의미합니다. 로스 영은 엠 십사 패널은 엠 십삼보다 비싸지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높은 효율을 제공하며 수명도 더 길다고 밝혔습니다.